우린 꿈속을 살고 있어. 그 꿈은 언제나 같은 결말로 끝나지만 눈을 뜨면 어제의 꿈을 잊고 말지. 쉼없이 되감아지며 그 처음을 알 수 없게 된 태엽처럼. 때가 되었다, 제군들. 외로이 남겨진 형제들의 넋을 위해 우리의 총칼과 함성으로 진혼곡을 노래하자. 기립, 그리고 전진, 처리해. 저들에게도 보여주자. 우리의 전쟁이 그려낼 풍경을. 이제 편히 쉬렴. 이 악몽이 끝나는 날, 우리가 다시 웃으며 만날 수 있기를.